느헤미야 3장 때에 대제사장 엘리야 12. 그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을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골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하스나의 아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게의 아들 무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늑고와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 주의 역사에 담붙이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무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부온 사람 물라디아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서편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부온 사람들과 미스바 사람들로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하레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저희가 예루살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후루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하루마베의 아들 여다야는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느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함모압의 아들 하수비 한부분과 풀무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할로헤스의 아들 살롬과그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문은 한웅과 산호와 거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문까지 성벽 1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베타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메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고로세의 아들 살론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으며 문짝을 달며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오왕의 동산 근처 셀라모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아스북의 아들 느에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사람 바니의 아들 느흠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하사비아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 형제 빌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자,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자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 구비에 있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삭배의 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성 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모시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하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 구비를 지나 성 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 구비 맞은편과 왕의 위 궁에서 내어민 망대 맞은편 곧 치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부다야가 중수하였고, 때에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하여 동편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어민 망대까지 미쳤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음은 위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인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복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미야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게의 아들 무술람이 자기 침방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한 밑각 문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고들의 집에서부터 성 모퉁이 누에 이르렀고 성 모퉁이 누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고들이 중수하였느니라.